자, 다음은 올댓스터디 학원의 자랑 예비고1 윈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0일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올해로 시즌 19, 19번째 회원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저희 학원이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 검색을 해보시거나 직접 방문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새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입시맘스쿨 유튜브 채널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과목 단과학원은 아닙니다. 한 과목만 들을 수도 있지만 여러 과목을 종합적으로 복합적으로 믿고 맡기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상담을 받으시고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것이 뭔지를 제시하시거나 혹은 제가 제안하는 방법을 따라서 학생을 맡겨주신다 그러면 분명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00일반에서 진행할 수 있는 수업의 내용들을 잠깐 소개해 드릴 텐데 영어 수학 위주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국어 비문학 독해력, 그 다음에 영어 독해력 왜 중요한지 언급하겠습니다. 시간표입니다. 1단계 시간표인데 100일의 기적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1단계는 중학교 3학년인데 아직 학교를 가는 기간입니다. 윈터라 그래놓고 방학도 안 했는데 웬? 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봐요. 사실은 예비 고1의 대학 입시의 출발은 중학교 3학년 2학기 기말고사가 끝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생각은 2002년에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 4개월의 기간, 3월 달까지 4개월의 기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기에 감히 제안을 해봅니다. 이렇게. 이 시간표가 필요 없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혼자 공부가 잘 되는 친구들, 그냥 영어, 수학, 단과만 다녀도 충분히 자기 학습 분량을 채워나가는 친구들은 이 시간표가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한테 추천하는 것이 아니고 100일의 기적반에 적합한 친구들은 상위권인데 혼자서는 좀 공부가 안 되는 친구들, 학습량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좋아서 성적이 잘 나왔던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는 단순한 머리로만 성적을 받을 수가 없어요. 분량이 있어야 되고 그 분량은 엉덩이 힘입니다. 엉덩이 힘을 키워야 되는 아이들은 적합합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이 맞벌이라 학생을 신경 쓰기 어렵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중학교 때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죠. 입시에 대한 부담이 적었으니까. 그런데 고등학교로 가면 굉장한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한테는 가장 적합한 프로그램이 100일의 기적입니다.
자, 어쨌든 이 프로그램이 필요한 친구들에 한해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교가 끝나고 시간이 많죠. 학교 정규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이 뭐 이제 시험이 없는 수업이니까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할 겁니다. 혹은 뭐 비대면이 될 수도 있겠죠. 온라인 클래스가 끝나면 바로 학원에 옵니다. 그리고 1시간 동안 비문학 독해력 훈련, 그리고 수능 지문 노트 쓰기를 병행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영어와 수학, 전과목, 6과목 전체의 수업이 일주일 내내 진행됩니다. 일요일은 부모님과 함께 상의해서 허락을 받으면 쉬어도 됩니다. 허락되지 않고 부모님이 학원 가서 공부해 라고 하면 자율학습을 하러 나오셔야 합니다. 2단계는 방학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10 to 10이라고 부릅니다. 10-10이라고 하죠. 아이들은 아침 10시에 와서 밤 10시까지 전반적인 스케줄에 따라서 관리를 받습니다. 점심시간, 저녁시간 1시간씩 있고 나머지 시간은 아주 재밌고 즐겁게 공부하고 아이들이 신나합니다. <laughs> 아닌 것 같죠? <laughs> 근데 아이들이 의외로 잘 적응해요. 왜냐면 혼자 한다 그러면 절대 못해요. 그런데 학생들이 많고 선생님들도 한 10여 명 이상 아이들이랑 어울려서 생활하니까 가족보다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수요일 시간표가 좀 특이하지 않나요? 네, 학생부 종합 도대체 무슨 수업이지? 독서는 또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학생부 종합은 우리 학생들도 입시를 알아야 됩니다. 제가 입시 캠프처럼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물론 학생부 종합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입시 전반에 대해서 매주 아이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알려줍니다. 특히 서울대가 공개한 학생부 기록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도 있고요. 우리는 자기소개서를 쓰지 않지만 자기소개서라고 하는 내용 자체가 학생부 기록을 바탕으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기소개서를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합격한 아이들, 서울대를 합격한 아이들은 도대체 어떻게 학생부에 기록이 돼 있고 자기소개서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처음에 한번 딱 읽은 아이들은 동일한 표현을 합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우리랑은 수준이 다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굉장한 자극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독서는 무슨 시간이냐면 책을 읽는 시간이긴 한데 단순하게 책을 읽는 게 아니고 독서는 일주일 내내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올댓스터디 100일의 기적반에서는 두 가지 유형의 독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문학작품, 특히 소설, 우리나라 단편소설 39편을 읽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공 독서를 시작합니다. 본인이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 혹은 전공, 희망 전공에 대한 독서 책을 정하고 읽게 합니다. 정해지지 않은 친구들은 저랑 같이 계속 정해가면서 정해지지 않았을 때 읽을 만한 책들을 추천하고 읽게 됩니다. 아이들한테 책 가져와라 그러면 집에 책은 많다 그러더라고요. 읽지 않아서 그렇지. 그걸 저희가 지도하겠습니다.
자, 3단계는 텐텐이 끝나고 나서 아이들은 고등학교 입학을 합니다. 텐텐을 거치면서 훈련이 잘 됐기 때문에 고등학교 생활은 아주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수를 짜내는 것은 또 기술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점수를 받는 기술 훈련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는 중간고사에 올인합니다. 더 이상의 진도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잘 받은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가 또 분류가 되겠죠. 그래서 성적이 다 올라가긴 할 텐데 만족만 할 만큼 올라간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르긴 했으나 좀 불만족스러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또 그 다음 입시 전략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5월 달에 1대1 컨설팅을 진행을 할 거예요. 3월 달 모의고사 성적과 4월 말 5월 초에 나오는 중간고사 결과를 가지고 아빠, 엄마, 학생 요 세 사람이랑 저랑 1대1로 가족 컨설팅을 진행을 합니다. 자, 반편성 레벨 테스트가 있어야 됩니다. 반편성 레벨 테스트를 꼭 통과해야 반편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세 과목에다가 독해력까지 테스트까지 4개를 볼 텐데요. 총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시간은 좀 대부분 자유롭습니다. 반편성 결과에 따라서 수학, 영어는 총 3반에서 4반으로 구성됩니다. 한 반당 정원은 10명입니다. 8명에서 10명 정도가 정원이 되는데, 수학 기준으로 A반, S반은 특목자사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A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뭐 중학교 상위 한 4, 5% 혹은 10% 이내에 되는데 테스트를 통해서 10% 이내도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이 학생들은 수학 선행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수학 2까지 끝난 애도 있습니다. 그래도 무시하고 올댓스터디 기준에 따라서 수학 하부터 진도가 나갑니다. 수학 상은 복습만 시켜요. 그러니까 숙제로 확인 점검. 수학상을 한 번도 안 한 친구도 가끔 있습니다. 1대1로 다 봐줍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진도는 3개월 100일 동안에 수학 2 진도까지 끝낼 것이 목표입니다. B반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을 전체 끝내는 게 목표고요. 중학교 복습을 도형, 함수 이런 파트를 복습을 해나갑니다. C반은 중학교 수학 성적이 한 70% 미만인 아이들이 대부분인데요. 이 친구들은 중학교 수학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조금 되어 있는 애도 있긴 한데 잘 안 돼 있다고 보고 기본적인 중학교 수학 총정리, 심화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고1 수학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1단계에서는 한 70% 정도는 중학교, 30% 정도는 고1 진도 이렇게 나가고요. 2단계에 들어가면 이제 고1 수학에 집중해서 1학기 성적을 최대한 많이 받고, 특히 1학기 중간고사를 이 친구들은 자기의 스타트 점수로 최대한 끌어올리도록 돕겠습니다.
영어도 수학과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뭐 진도가 없기 때문에 대략 과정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반, S반은 3월 달에 수능 그 전에 수능 시험 1등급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B반도 뭐 1등급이나 2등급 선에서 나올 수 있게끔 지도하고 있습니다. C반은 당연히 뭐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진도를 뺄 수는 없고 중학교 과정부터 해서 찬찬히 기초를 닦는 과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독해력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어 독해력. 자, 이제 중3이 첫아이인 어머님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 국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실제로 국어 시험에서 가장 오답이 많은 파트가 바로 독해 파트입니다. 그것도 비문학 독해입니다. 독서라고 하는 과목에서 아이들은 가장 많은 오답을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지문을 끝까지 다 읽을 시간이 없어요. 수능 국어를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수학 선생이니까 제가 국어를 강조한다 그러면 믿을만 하실 겁니다. 수능 국어는 80분의 시간이 주어지고요. 문항은 45문제입니다. 45문제. 근데 아주 긴 지문이 11개가 나옵니다. 중간중간에 짧은 지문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한테는. 시간이 모자라니까 마지막 지문들은 찍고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한 지문당 아주 적으면 두 문제지만 대부분 세 문제, 네 문제 문항이 배치가 되니까 찍었을 때 맞을 확률이 굉장히 희박하겠죠. 그래서 한 지문을 통째로 놓친다 그러면 출발이 2등급 이하입니다. 따라서 국어 과목이 수능에서는 승패를 가를 수 있고요. 또 국어 등급을 잘 받으면 수능 최저, 수시에서는 수능 최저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국어 과목입니다. 그래서 독해력을 어떻게 키울 것이냐. 지문을 보통은 문제를 풀 때 지문을 대충 보고 문제 보고 답을 쓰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 한 문제가 문제 읽고 보기가 또 길어요. 그러니까 45문제니까 한 문제를 푸는데 1분 정도 소요된다고 본다면 최소 잡아서 45분은 문제 푸는 데 들어가죠. 그럼 지문을 해석하고 독해하는 데는 35분이 남습니다. 80분 중에서. 근데 큰 지문이 11개가 있다고 했으니까 대략 물리적으로 3분 안에 지문 전체를 다 읽어야 됩니다. 그것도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못 읽습니다. 대부분이. 이 훈련을 하겠다는 거죠. 우리는 예비고1 단계부터 천천히 지문 전체를 읽는 훈련을 하는데 지문을 읽고 단락별로 요약하는 훈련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단락별 요약한 내용을 노트에 씁니다. 노트 쓰고 나면 그거를 선생님들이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요약을 했는지 그 머릿속에 검사하면서 한 번 더 summary가 되겠죠. 또 하나는 온라인상으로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훈련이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노트북을 하는데 지문을 읽고 나면 그 지문이 지나가죠. 그다음 문장이 떠야 되니까, 질문이 떠야 되니까 그 지문을 기억하지 못하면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이 생기겠죠. 자연스럽게 훈련이 됩니다. 출제하시는 분들은, 수능을 출제하는 교수님들의 입장은 이렇다고 합니다. 1분에 1000자, 그리고 정확도 100, 그래야지 1등급이나 100점을 맞게끔 그 정도 수준으로 출제한다. 우리는 그것을 대비합니다. 독해력은 수학만, 국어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영어도 필요하죠. 그래서 영어 독해력은 또 영어도 마찬가지죠. 아이들이 지문 읽고 독해를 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데 이 독해하고 나서 대충 독해를 하고 문제를 풀어서 맞으면 넘어가고 안 맞으면 오답만 체크하고 넘어갈 때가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독해력도 분명하게 한 문장을 퍼펙트하게 독해할 때까지 훈련을 하는 거죠. 물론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추가로 영어 독해력 훈련을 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주어진 지문을, 장문이죠. 무조건 읽습니다. 내용을 몰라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한번 읽으면서 자기가 탁탁 걸렸던 부분이 있죠. 몰랐던 부분들. 단어가 모르거나 문장을 몰랐을 때는 그 underline을 쳐나갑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underline 친 부분은 모르는 거니까 한번 추측을 해보는 거죠. 이건 무슨 뜻일까? 앞뒤 문맥으로 봤을 때 이렇게. 그리고 추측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합니다. 제가 잘 몰랐던 부분들을 추측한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노트가 기록되는 노트가 있습니다. 그 노트를 활용해서 단어를 검색하고 그리고 다시 퍼펙트하게 해석하는 이 훈련을 반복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근데 점점점 시간이 줄어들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정확도를 높여가는 훈련입니다. 진정한 영어 실력을 키울 수 있는 훈련입니다. 올댓스터디가 자랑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플래너입니다. 이 100일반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관리하는 것은 시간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래너가 구성됩니다. 월간 계획이 세워지고요. 그 월간의 한 주를 주간으로 세우고 주간에 있는 한 날을 가져와서 일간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촘촘하게 짜게 만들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까지. 그래서 마지막 평가를 하는데 이 플래너상의 평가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X, 세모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면 이제 평가만 봐도 그 시간들을 아이들이 어떻게 보냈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오른쪽 편에는 그날 배운 과목에 대해서 5분 복습을 할 수 있게끔 간단한 요약을 하는 칸이 있습니다. 이 칸에서는 예를 들어서 수학의 2차 함수를 배웠다. 그럼 2차 함수의 요점 정리를 하는 거죠. 한 3개에서 4개 정도 쓰라고 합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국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쓰게 한 다음에 집에 가기 전에 선생님들이, 담임선생님들이 돌아다니면서 이 학생들의 플래너를 확인합니다. 그럼 학생들은 플래너를 제출하고 5분 복습에 기록된 내용들을 물어봐줘요. 발문하면 아이가 답을 합니다. 답을 못하면 그냥 보고 뺏겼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발문된 내용들에 대해서 확인이 되는 학생들은 사인을 받고 집으로 갑니다. 학생들은 자기의 사인 칸에 사인 대신에 점수를 매기라 합니다. 너의 하루를 평가해라. 자, 이 경우는 점수를 보고 야, 너 왜 50점밖에 안 돼? 이렇게 비판을 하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아이들은 거짓말을 하게 되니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래 수고했다. 내일은 좀 더 열심히 하자. 뭐 이렇게 긍정적인 멘트를 저희는 날려주고 있습니다. 전 과목을 다 하니까 뭐 전문가가 없지 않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실 수 있겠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랑 20년 이상, 짧게는 10년 이상 이렇게 같이 강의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전문 강사들이고 고3 수능 담당하시는 분들이 이 시기에는 고3이 졸업했으니까 예비고1에 투입돼서 학생들을 키워가는 그런 훌륭한 강사들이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수강료입니다. 기준 수강료, 단과 수강료가 이렇습니다. 6시간은 30만 원이 기준입니다. 월 단위입니다. 횟수가 아니라 저희는 회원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월 단위로 수강료를 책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학과 영어는 8시간이라 40만 원입니다. 4시간은 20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100일반 교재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공부하면 과연 정말로 기적이 일어나느냐? 네, 이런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졸업할 때 60%인 학생이 1학기 첫 시험에서 반 5등을 합니다. 15%인 친구들이 반 1등을 하고요. 65% 친구가 반 2등을 합니다. 10% 친구가 반 2등, 전교 25등 비슷하죠. 그런데 자사고입니다. 배재고입니다. 전교 6% 졸업한 친구가 반 1등을 하고 결국은 서울대에 진학을 하는 놀라운 기적들이 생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에 제가 11월 7일 날 있을 2차 설명회를 잠깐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화면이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화면이 남아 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11월 7일 날 오시면 현장 등록 이벤트가 있고요. 또 친구를 소개하는 이벤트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예비고1 100일의 기적 시즌 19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 중에 10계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예비고1을 위한 명문대 합격 10계명 제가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1. 교육정책을 탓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라. 교육정책은 네가 손댈 수 없는 영역이다. 2. 성공한 사람들의 학습법은 참고만 하고 너만의 방법을 찾아라. 그대로 따라하다 정신승리만 하고 현실은 망한다. 3. 고등학생이 되면 열심히 할 거라는 말은 언제나 거짓말이다. 이미 여러 번 너 자신을 속였으니 지금 당장 공부해라. 4. 대입의 시작은 중학교 3학년 2학기부터다. 고등학교 입학하는 순간 이미 80% 이상 대학이 결정되어 있다. 5. 대입 공부는 고2 때 끝난다. 고3 때는 성적을 올리는 시기가 아니라 전략을 세우고 실행하는 시기다. 6. 수시정시 양자택일하는 시기는 고3 6월 이후다. 내신 5등급 이하도 수시 원서를 접수한다. 7. 부모님이 알아서 챙겨줄 거라는 기대는 버려라. 지금의 대학 입시는 부모님도 매년 처음이다. 8. 희망진로가 없다고 변명하며 방황하지 마라. 묵묵히 공부하다 보면 꿈이 생긴다는 것을 부모님과 선생님이 더 잘 안다. 9. 어떤 감동적인 상담이나 입시 컨설팅도 합격을 보장하지 못한다. 합격은 오로지 너의 성적으로 결정된다. 10. 고등학교 3년은 독립을 준비하는 시기다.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이 시기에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도전이다. 감사합니다.